자, 이번 무대 부산의 아주 명품 보이스입니다. 발라드의 여왕이기도 하고. 자, 설화의 무대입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사랑 때문에.
내 눈물 보이기 전에 사랑이 붙잡기 전에 날 두고 돌아서는 당신 가슴에 안기어 붙잡기 전에 떠나세요. 괜찮아요. 내 사랑은 영원할 테니. 사랑아 사랑아 약해지지 마세요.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웃으며 떠나요. 지금 모습 이대로 우린 다시 만날 테니까. 미련 때문에 울지 마세요. 서글픈 사랑 때문에. 흐르는 눈물 때문에 마지막 당신 모습이 더 이상 보이지가 않으려 해요. 서글픈 나의 사랑아 떠나세요. 괜찮아요. 내 사랑은 영원할 테니. 사랑아 사랑아 약해지지 마세요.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웃으며 떠나요. 지금 모습 이대로 우린 다시 만날 테니까. 미련 때문에 울지 마세요. 서글픈 사랑 때문에. 미련 때문에 울지 마세요. 서글픈 사랑 때문에.
네. 설화 가수님, 와, 대단히 반갑습니다. 가까이. 아, 무대 가까이. 자, 마이크 가까이 대시고 그 유명했던 설화 가수님께서 드디어 SD 트로트 가요 방송에 들어오셨습니다. 늘 뭐 여기서 공연할 때 또 우리 장수의 가수하고도 MC 볼 때도 들어와서 응원해 주셨잖아요. 그죠?
네네네.
또 장수의 가수는 나름대로 그 설화 가수가 편집 영상도 잘 만들어서 주셨고.
네.
자, 여러분 그 유명한 SD 트로트 가요 방송 홍보 실장이나 마찬가지인 설화 가수님께서 올라오셨습니다. 참 오랜만에 그 뵙는 것도 아니고 처음으로 이제 우리가 실물을 처음 보잖아요, 그죠?
네.
자, 오늘 오니까 그 김수동 대표님 또 윤 감독님 저 처음 얼굴을 봤어요. 어때요? 오늘 소감이 어떠세요? 올라온 게?
뵈니까는 너무 좋고 대표님도 실제로 보니까 너무 친절하시고 윤 감독님도 너무 좋으시고 좋아요.
네, 네. 실물로 보니까 김수동 대표님 인물이 어때요?
네네.
그죠? 우리 실방 토크쇼 할 때 보는 거. 네.
실물이 너무 좋아요.